말하지 않아서 무너졌다. 육십 대가 남긴 결혼의 교훈, 진짜 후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육십 대 분들이 실제로 가장 많이 이야기해 주신 결혼과 부부관계에서 깊게 후회하는 다섯 가지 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참 많은 선택을 하죠. 그 중에서도 배우자와의 관계는 우리 마음에 오래 깊게 남습니다. 오늘 내용은 비난도 아니고 후회만을 나누는 것도 아니에요. 앞으로의 삶을 더 편안하게 만들기 위한 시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후회, 대화를 놓쳤다. 많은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먼저 말하는 건 대화를 계속했어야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멈췄다입니다. 왜 대화를 멈췄을까? 아이 키우느라, 돈 벌어야 해서, 서로 지쳐서, 말 꺼내는 게 피곤해서, 상대가 듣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데 문제는 대화를 안 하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싸워서 멀어지는 게 아니라 아무 말 안 해서 멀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육십 대가 가장 후회하는 것은 그때 내 마음을 말했어야 했는데 서로 오해하고만 있었다. 말하지 않으니 마음의 병만 쌓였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루 오 분이라도 오늘 어땠어? 라고 묻기. 잔소리 말고 마음 표현으로 시작하기. 고맙다는 말 한 번 더 하기. 이 작은 변화가 생각보다 큰 회복을 가져옵니다. 두 번째 후회. 내 감정을 너무 억누르고 살았다. 육십 대 이후가 되면 대부분 이렇게 말해요. 그땐 내 감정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늘 가족 먼저, 아이 먼저, 남편 먼저였어요. 문제는 감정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참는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고 쌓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용량이 꽉 차면 폭발하거나 체념하거나 건강으로 터집니다. 감정을 억누른 이유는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서, 갈등 만들기 싫어서, 혼자 해결하려고 해서, 엄마니까 아내니까 라는 의무감 때문에 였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은 이유. 감정 표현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필요한 때예요. 나는 이런 게 힘들었어. 이건 미안했어. 고마웠어. 앞으로는 이렇게 지내고 싶어. 이 한마디가 남은 삼십 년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후회. 나를 돌보지 않았다. 육십 대 분들이 거의 똑같이 말합니다. 왜 나는 항상 마지막이었을까? 아이 키우고, 남편 챙기고, 부모님 신경 쓰고, 일하면서, 돈 모으면서 정작 자기 자신을 가장 뒤에 뒀습니다.
그 결과 건강이 무너지고 우울감이 생기고 인간관계가 단절되고 삶의 재미가 사라집니다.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 나는 오늘 나를 위해 뭘 했지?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 십 분 산책, 새로운 취미, 나를 위한 작은 선물. 이런 사소한 것들이 삶을 다시 살게 합니다. 네 번째 후회. 돈을 함께 이야기하지 않았다. 부부가 가장 많이 싸우는 주제 일 위는 바로 돈입니다. 하지만 정작 돈 이야기를 안 하고 감정적으로 피하거나 혼자 책임지려고 하면서 오해가 깊어져요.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나는 속았다. 나는 버려졌다. 나는 평생 손해만 봤다. 이런 깊은 상처만 남습니다. 필요한 건 정확한 정보 공유입니다. 수입, 지출, 대출, 카드, 저축, 자산 현황. 이걸 투명하게 알려주면 관계가 훨씬 단단해져요. 다섯 번째 후회. 함께 추억을 만들지 않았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눈물 흘리며 말하는 게 이거예요. 사진이 없어요. 여행도 몇 번 못 갔어요. 서로 바빠서 삶을 같이 누린 기억이 없어요. 남는 건 추억인데 추억이 없으니까 나중에 둘만 남았을 때 이야기할 거리도 줄어드는 거죠. 그렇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동네 산책, 일 년에 한 번 여행, 십 분간 커피 데이트, 결혼기념일 챙기기. 지금부터 만들면 됩니다. 추억은 과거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따뜻하게 해주는 힘이에요. 오늘 이야기한 후회들은 우리를 비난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앞으로 남은 시간이 더 따뜻하고 평화롭고 진짜 내 삶이 되도록 우리가 조금만 방향을 바꾸면 관계도 마음도 나 자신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